요즘 시장 솔직히 공포 그 자체였습니다. 떨어질 때는 바닥이 없어 보이고 조금만 올라와도 이것도 페이크 아니냐라는 의심부터 들게 만들었으니까요. 그런데 오늘은 이렇게 암울하기만 하던 시장에서 차트 두 개가 완전히 다른 소리를 내기 시작하며 지금까지와는 전혀 다른 방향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두 가지 신호를 하나하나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십일월 십칠일 비트코인 수업 바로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차트에서 단서가 되는 각종 지표와 상승 하락에 대한 시그널을 분석해서 실시간 대응에 필요한 정보를 정확히 전달해드리고 있는 여러분의 투자 길라잡이 트레이더 전쌤입니다. 오늘 차트에서 오랜만에 진짜 의미 있는 변화가 나왔는데요. 제가 계속 기다렸던 신호 두 가지, 그리고 상승 초입에서만 나타나는 전형적인 조합이 드디어 동시에 포착됐습니다. 바로 비트코인의 알에스아이 쌍바닥 구조, 그리고 테더 dominance의 하락 divergence입니다. 이 두 가지가 함께 나타났다는 건 조금 반등하겠다 수준이 아닙니다. 이건 과거 데이터에서도 강한 추세전환 초입에서 반복적으로 등장했던 패턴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상승 초입 때도 동일한 패턴이었고요. 이천이십삼 년에서 이천이십사 년 상승 전환 때도 동일한 패턴이었습니다. 올해 사월 상승 궤적도 정확히 이 두 조합에서 시작됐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시장이 만들고 있는 구조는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상승이 똑같은 초기 패턴이 반복해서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럼 비트코인 날봉 차트를 볼게요. 최근 시장은 계속 아래로 압박받으면서 많은 분들이 또 깨지는 거 아니냐며 걱정하고 계실 텐데요. 정작 알에스아이는 완전히 다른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가격은 저점을 갱신했는데 알에스아이는 더 이상 내려가지 않고 오히려 두 번째 바닥에서 힘을 모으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건 단순한 흔들림이 아니라 초기 추세 전환 패턴인 쌍바닥 패턴입니다. 즉, 하락이 약해지고 있으며 시장 방향 전환에 씨앗이 뿌려지고 있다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특히 지금처럼 거래량은 죽어있고 알에스아이가 먼저 살아나는 구간은 반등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새로운 추세가 시작되는 자리에서 자주 등장하는 패턴입니다. 두 번째 신호, 테더 dominance 차트입니다. 테더 dominance는 시장 전체 자금의 심리를 보여주는 지표인데 지금 아주 흥미로운 모습이 나왔습니다. 가격은 고점을 높이는데 알에스아이는 고점을 낮추고 있는 완벽한 하락 divergence가 나왔습니다. 이 패턴의 의미는 단순합니다. 스테이블 코인으로 들어오던 힘이 약해지고 있고 자금이 위험자산, 즉 코인을 사려는 쪽으로 이동하고 있는 겁니다. 과거 큰 상승 전환은 대부분 이 테더 dominance divergence에서 시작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비트코인과 테더가 동시에 만드는 이 구조는 정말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비트코인 내부 모멘텀은 살아나고 테더 쪽 자금 흐름은 약해지고 시장 심리는 아직 공포이며 가격은 첫 반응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조합이 바로 추세가 시작되는 초기 구간입니다. 단순한 반등이 아니라 방향이 뒤집히는 자리라는 뜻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에서 이십사 년으로 넘어가는 상승장, 그리고 올해 사월 모두 이 패턴 이후에 폭발적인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럴 때 많은 분들이 질문합니다. 여기서 어떤 전략을 써야 하나요? 정답은 하나입니다. 바로 추세 추종 전략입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추세 추종은 많은 분들이 오해하는 것처럼 올라간 뒤에 추격 매수하는 전략이 아닙니다. 진짜 추세 추종은 하락이 끝나려 할 때, 방향이 바뀌려고 할 때, 그리고 남들이 아직 의심할 때입니다. 그 초입에서 시그널을 먼저 확인하고 따라 붙는 전략이 바로 추세 추종 전략이고 지금이 바로 그 자리입니다. 그리고 화면에 보시는 이 지표가 제가 직접 코딩해서 만든 추세 추종 시스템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런 질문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거 혹시 이동평균선이나 엠에이씨디 조합한 거 아닙니까? 아니면 알에스아이 응용인가요? 모멘텀 지표 몇 개 섞은 거죠? 아닙니다. 전혀 다르고요. 제가 이 지표를 만든 이유는 기존 추세 지표들의 근본적인 한계 때문입니다. 첫 번째, 기존 지표는 일단 너무 느립니다. 캔들이 이미 다 올라간 뒤에 신호를 주기 때문에 진입은 늦고 손절은 빠르게 되죠. 그래서 저는 초입에서 시그널이 먼저 포착되게 만들어 놨습니다. 두 번째, 기존 신호는 거짓 신호가 너무 많습니다. 특히 횡보 구간에서 지수 이동 평균이나 엠에이씨디는 휩소에 계속 당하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만든 이 지표는 단순한 교차가 아니라 추세 에너지, 기울기, 구조 변화를 복합적으로 분석해서 휩소를 최대한 제거해 줍니다. 그리고 레드 존은 위험하고 컬러 변화는 전환 조짐, 그리고 그린 존은 추세 확정으로 초보자도 한눈에 볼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buy 신호가 아무 데서나 뜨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코딩 값이 매우 까다롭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무 자리에서나 안 뜨고 아무 반등에서나 안 뜨고 아무 눌림목에서 안 뜨게끔 세팅되어 있습니다. 추세가 진짜로 바뀌려고 할 때만 이 buy signal이 나옵니다. 현재 영상에서 공개하지 못합니다만 코딩 값이 모이며 이 지표가 어떤 구조로 작동하는지, 그리고 어떤 자리에서 강하게 반응하는지, 그리고 여러분이 실전에서는 어디에서 진입하고 어디에서 대기하고 어디에서 포지션을 청산해야 하는지 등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실시간 브리핑방에서 이렇게 매일 그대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단순하게 지표만 안내를 해드리고 여러분이 알아서 잘 쓰십시오 라는 방식이 아니라 실제로 이 지표가 어떤 기준으로 적용하는지 그 흐름 자체를 같이 보면서 배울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이 지표는 현재 구독자분들께만 한시적으로 무료 배포하고 있으니까 요즘같이 변동폭이 큰 시장에서 살아남고자 하시는 분은 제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요 파란색 부분 클릭하셔서 간단하게 의사 표현해 주시면 구독자 인증 후에 이 지표를 사용하실 수 있게끔 해드리겠습니다. 현재 시장의 심리는 아직 공포입니다. 그래서 지금의 반등조차 아무도 믿지 못할 것입니다. 근데 차트는 이미 다음 사이클을 조용히 준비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비트코인 날봉, 알에스아이 쌍바닥, 테더 dominance, 하락 divergence, 모멘텀 회복, 자금 이동, 그리고 추세 추종 초기 패턴, 이천이십일 년과 이천이십사 년 그리고 올해 사월 상승 초입을 제안하는 듯한 여러 가지 모습들이 포착되고 있는데요. 보시다시피 이런 조합이 동시에 나온 적은 매우 드뭅니다. 그리고 이런 조합이 나왔을 때마다 시장은 항상 큰 방향을 만들어냈습니다. 오늘 설명드린 이 구조는 상승 초입의 전형적인 형태입니다. 이 시간 이후 이 그림이 변화되는지는 텔레그램 브리핑을 통해 실시간으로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투자 길라잡이 코인나였습니다.